시험이 얼마 안 남았어.
응. 안 돼, 안 돼.
어.
<laughs> 잠꼬대.
학창시절 돌아갔는데 제가 전교 일 등이래요.
잠꼬대. 안 돼, 안 돼.
근데 나는 공부 하나도 안 되는데 당장 내일 시험이래.
음.
어떡하지? 그래서 <laughs> 그래서 막 그런 약간 압박이 아직도 있는지 꿈에 나타나.
음. 음. 여보, 오늘도 그거 닥터슬럼프 리뷰 진행하려고 하는데 마지막으로 의사의 그 살인적인 공부량을 모두가 알고 있잖아요.
음. 어, 어, 맞아, 맞아.
우리가 저번에 티처스 할 때도 얘기했고 여보가 뭐 얼마나 공부했다고.
음,
그래서 학창 시절에 여보가 어떻게 공부했는지 드라마 보면서 좀 얘기해주면 좋을 것 같아.
음. 아마 이제 또 의사가 되는 과정도 적게 나, 나온 것 같은데 한번 봐볼까?
어. 음. 근데 댓글 중에 막 뭐 여보가 막 그냥 공부 얘기를 막 했는데 일반적인 <laughs> 얘기 말고 특별한 방법 있을 것 같은데 얘기하라고 하는데 특별한 방법 없잖아.
음, 음.
그냥, 그냥 많이 했잖아.
그냥 무식하게 했지. 음. 얼마 전에 고등학교 친구들 만났는데 친구들이 또 그 얘기를 또 했었어.
응, 응,
오랜만에 만났잖아. 그래서 학창시절 얘기하다 보니까 현철이는 참 처절하게 했다고.
응, 응.
그러니까 그 말이 와닿더라.
어,
아, 나도 처절하겠구나. 남이 봤을 땐 처절했구나.
어휴, 어휴.
<laughs> 볼까?
응.
내가 원래 우리 음식 공짜로 안 푸는데 어, 오늘 기분이 대기를 가득 쏩니다.
나는 자가 걸어다니는 걸 본 적이 없다.
모의고사 일 등인가? 전국? 뭐 그러면?
어, 모의고사 일 등 했나 봐.
공부할 시간 일 분이라도 더 벌겠다고 저래 오래 앉아 있으려면 속이 편해야 된다고.
응. 그래, 소화 잘 되는 거 먹고.
음.
음식은 맛을 떠나 무조건 소화 잘 되는 거 위주로 칠 분 만에 후딱 못 보고.
가장 즐거웠던 기억? 수학 정석 풀었을 때?
야, 쟤 뭐 하는 거냐?
어, 가만히만 앉아있으면 기동력 떨어진다고 저렇게 틈틈이 체력 관리를 해줘야.
쟤 지금 뭐 먹냐?
애들한테 들었는데 커피 마시면 화장실 자주 가고 싶을까 봐 가루만 먹는데.
P 플러스 Q의 값을 구하시오.
십일입니다.
하늘이 나이스.
어, 암산을 저렇게.
야.
안녕하세요.
어, 정학생. 오랜만에 일 등으로 오네.
여보도 일 등으로 들어갔다며 학교. <laughs> 똑같아.
아니야. 일 등 아니었을 수도 있어.
아, 그래? 맨날 제일 일찍 갔다며.
<laughs> 어, 제일 아니고 그냥, 음.
응. 아니, 보면서 등교하면서도 공부하고 여보도 들고 다니는 사람이었어?
나는 안 그랬어.
<laughs> 안 그랬어?
어, 어, 나는 안 그랬어.
밥 먹는 것도 신경 쓰고. 아, 근데 여보 근데 배가 안 좋아서 좀 신경 썼어야 될 것 같은데? 여보 장 예민하잖아.
응?
아, 지금만 그런 거야?
어, 예민해서 뭐 밥 먹을 때 나는 그런 거 하는 거 별로 안 좋아했어.
아, 예민했어? 아, 오히려 뭐 그냥 밥에 집중을.
어, 음, 이렇게 막 가면서 책 읽고 하는 거는 아 의대 다닐 때는 의대 다닐 때는 시험을 치러 가야 돼.
어, <laughs> 하긴 했구나.
어, 시험을 치러 가야 되는데 왜냐면 이제 공부량이 너무 어마어마하거든.
응.
진짜 말 살인적이라는 <laughs> 이야기가 하는 게 그냥 그 이, 삼 일이라는 그 수업과 공부 시간 다 더해서 이틀 뒤 시험 치는 거야.
응. 응.
월요일날 선- 교수님이 수업, 수업이 들어가.
아, 진짜 아무나 하는 게 아니구나.
수업이 들어가는데 수요일날 시험을 쳐.
응.
그럼 그날 배운 걸 바로 머리에 넣어야 돼. 그 엄청나게 많은 양을.
와, 대단하다.
그러니까 이제 진짜 말 그대로 머리다가 그냥 이렇게 넣어야 돼. 이렇게. 그러면 이제 머리다 이렇게 부어.
아, 진짜
시험지에다가.
대단하다.
<laughs> 그때는 눈에 발라야 되니까 시험 치기 전에 이제 학교 가면서 계속 보면서 왔어 이렇게.
응. 오, <laughs>
여정우. 자, 그 다음에는 누구냐?
기절했대.
기절했어.
민준이.
이 등에서
어, 정우야! 야, 정우야! 정우야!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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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.
나 먼저 갈게. 천천히 와라.
킥보드.
나나나나.
잘하네.
난 두 개 먹어야지.
아이고, 정우 나이스!
음,
나이스!
이거 끝난 것 같은데?
이건 끝났지.
음,
응. 실제로 여보처럼, 아, 여보처럼은 아니지.
음.
여보는 대학교 때만 그랬고. 저렇게 막 공부 열심히 한 친구도 있었어?
어 있었어.
어, 진짜?
어, 고등학교 때 되게 잘생긴 친구였어.
고등학교 때? 응.
인기도 많았지.
<laughs> 잘생겼어.
근데 그 친구가 이제 여자 아니 못했지.
잘생겼는데 공부도 잘했어?
<laughs> 근데 인기가 너무 많으니까 자기가 이제 여자의 관심을 안 받아야 공부에 집중할 수 있다 생각했는지 눈썹 밀고 온 거야.
어, 어, 어.
하루는 눈썹 밀었어. 밀고 바지를 바지를 잘라서 왔어. 반바지를. 그러니까 완전 최대한 자기를 추리하게 보이겠다 이게 이 생각을 한 것 같은데 근데 진짜 그 친구는 여기 영상 본 것처럼 진짜 등려면서 보고 밥 먹으면서 보고 나 건들지 마.
왜 그래? 잘생. 응.
나 진짜 집중해서 할 거야.
어우,
그래도 그렇게 했으니까 그 친구는 입시를 자기가 원하는 대로 가고 되게 기억에 미대 준비했던 것 같아.
어디 갔어, 그래서? 스카이 갔어?
미대 준비 딱 미대는 원래 딱 그 준비하면 빡 하고 가잖아.
아우. 음, 음,
되게 잘해. 그래서 지금 친구도 잘하지.
음.
음.
박신혜가 보면 가장 즐거웠던 기억이 수학 정석 풀었을 때라는데 <laughs> 여보 뭐예요?
음. 아, 난 아니야.
여보 뭐야?
아, 나는 학창시절 기억은 사실 거의 다 지운 것 같아.
응.
그래서 약간 어, 힘들었었어.
힘들었었어.
힘들었기 때문에 힘들지.
공부가
이게 스트레스가 좀 많이 있으니까.
그 정도는 해야 되라고 의사 하려면.
어, 그래서 난 사실 요새도 꿈꾸잖아.
아, 진짜 대단하다. 아, 맞아. 여보 맨날 잠꼬대 하잖아.
어, 시험이 얼마 안 남았어.
응. 안 돼, 안 돼.
어, 학창시절 돌아갔는데 제가 전교 일 등이래요.
<laughs> 잠꼬대. 잠꼬대. 안 돼, 안 돼.
근데 나는 공부 하나도 안 되는데 당장 내일 시험이래.
음.
어떡하지? 그래서 <laughs> 그래서 막 그런 약간 압박이 아직도 있는지 꿈에 나타나.
응. 응.
음.
여보가 전교 일 등이었잖아. 그럼 이 등이랑 아까 드라마처럼 막 기싸움하고 그런 거 있었어?
음. 아, 저런 건 아니고 이제 이과 문과가 있잖아.
응. 이, 아, 문과 일 등이랑 기싸움?
어, 문과. 아, 기싸움은 아니었는데 그 친구가 진짜 잘했어. 그러니까 우리가 모의고사 치면 이제 그 친구는 정말 전국에 거의 탑에 들 정도?
응. 어.
그 친구는 서울대 법대를 갔어요.
오.
사실 인천에서 서울대 법대 가는 거는 되게 쉬운 일이 아니거든요.
오. 응.
인천이라는 학군을 따져봤을 때.
요, 대단하네.
너무 너무 따라하고 싶은 거야, 그 친구. 나는 이렇게 이기고 싶은 거야. 왜냐면 영역이 다르니까. 이제 문과 이과 다르니까.
지금 연락 안 해?
어? <laughs> 연락 한번 드려야 되는데, 어, 변호, 변호, 변호사, 변호사 하고 계시더라고.
<laughs> 지금 뭐 하시나? 뭐 하시나? 이 근처 사실 것 같은데. 어.
같이 공부하는 그 이제 독서실이 있었거든?
응, 응,
근데 졸리면 그 친구는 무릎을 꿇어서 공부를 했어.
응. 우린 무릎을 안 꿇어서 공부를 못했네.
어. 근데 나는 그거 보고 그냥 자연스럽게 따라했어. 나도, 나도 졸리니까, 어, 좋은 영향이었어.
어, 좋은 영향.
그래서 어, 얘기는 근데 안 했어.
어.
약간 좀 서로 약간 말거기가 그런 거야.
신경, 아, 아, 여보, 그리고 여보가 아이에스에프제이라. 여보도 아까 박신혜가 막 운동하는 것처럼 또 따로 체력 관리한 거 있어?
음, 어, 나는 운동을 잘하지 못하지만 축구, 농구 좋아를 해서 친구들이랑 많이 그런 거 많이 했었어.
응, 응. 아, 그걸 좀,
어, 그래서 체력 관리도 되고, 음, 맞아, 맞아.
음, 그게 체력 관리구나. 힘들지, 농구 진짜 힘들지. 축구도 막 계속 뛰어다녀야 되는데, 그치? 여보가 학창 시절로 돌아간다면 다시 해보고 싶은 게 있는지. 아니, 안 돌아가고 싶어, 아까처럼?
돌아가고 싶지가 <laughs>
안 돌아가고 싶어.
대학교도 안 들어가고 싶고, 아, 음.
어. 아, 그렇구나. 나 다시 돌아가고 싶은데. 나도 여보처럼 공부 열심히 하고 싶다.
아, 그래? 음, 아, 나는 이제 할 만큼 한 것 같아. 더, 더는 못할 것 같아.
잘했어. 어, 잘했어.
음. 후회가 좀 될 만한 부분이면 돌아오고 싶겠지만, 아, 나는 내 능력치 안에서 최대한 다 한 것 같아가지고 더 돌아가고 싶지 않아.
응, 응. 아, 잘한 것 같아. 응. 음, 박수를 쳐드립니다.
어, 박수 쳐.